네, 어플을 그 하나 이제 만들어 봤는데 그 간단하게 이제 구성된 걸 좀 보시면, 일단은 이제 로그인해서 이제 메인에 이제 모니터링 되는 값이 나오게 되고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설정되는 부분, 그리고 그래프 부분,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이제 나올 수가 있죠. 이렇게 이제 나올 수 있는 형태랑 그 이제 비디오 부분, 씨씨티비, 씨씨티비나 이런 형태의 이제 데이터를 받아오는 부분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어플 형태를 이제 디자인하셨다고 디자인했습니다. 어, 배너 자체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다섯 개의 종류로 나눴고, 그 각각의 이제 역할에 맞는 장치에 따른 이제, 이제 그 값들이 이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어플리케이션 두 번째 버전이고요. 매니저고 view는 구 네 개입니다. 어, 첫 번째로 들어가면 어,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는 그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값이 초과되면 색깔이 초과되는 것을 볼 수 있고, 예를 들어 습도를 누르면 습도 그래프가 해당 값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씨오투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두 번째는 씨씨티비 영상입니다. 어, 지금 씨씨티비 단 것이 좀 서버가 불안정해서 적게 보이긴 하지만 하여간 씨씨티비 자체를 클릭했을 경우에 이렇게 이제 확대돼서 볼 수도 있고, 또 확대된 그 이미지 클릭하면 다 작게 됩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씨씨티비가 여러 개가 있겠죠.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세팅은 이제 limit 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예를 들면 맥시멈 자체를 제가 일, 영으로 바꾸면 그 바꾸면 이에 서버에 이 데이터가 이제 저장되게 되고, 딱 보시면 일, 영으로 되기 때문에 초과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세팅을 바꾸면 이 자체는 로 바꾸고 최소한 룰은 어, 팔 초과 돼야 된다. 했을 때 value 값을 보면 미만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맥시멈과 미니멈을 통해서 어, 해당 limit가 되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제 어, 서버에서 보내주는 방식은 뭐 문자로 가는 방식이 있고, 아니면은 이렇게 이제 메시지 형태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형태는 지금 현재 이 어플 상에서는 넣진 않았는데 대략적으로 이런 형태로 제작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